하나, 둘, 셋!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웃어촌지원센터 개소에 따른 경과 보고를 구월 구룡포 공립국민학교 장길리 분교를 개교하여 도비 십오억 원, 총 사업비 이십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그러나 장소가 협소하여 대체부지를 탐색한 결과 설계는 포항시 건축문화 우수상을 수상한 동양건축사 사무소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건축에 따른 행정 절차를 모두 마치고 입찰 공사를 준공하였으며 내장지는 가성비가 좋은 협업 문화교실 강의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어기술원 인력 육성팀 네 명과 한 이곳에서 수산업 경영교육과 어촌지도자협의회 에서는.
경상북도 어업기술원은 지난 오월 이십삼일 귀어인의 성공적인 어촌 정착을 돕고 청년어업인 및 해녀 육성 등 어촌 활성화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될 이웃어촌지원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이달희 경북도 경제부지사를 비롯해 권순욱 해양수산부 어촌양식정책관, 박용선 경상북도의회 부회장, 서석영, 최덕규, 연규익 도의원과 김남일 포항부시장, 김성호 수산업 경영인 중앙연합회장, 도내 수협조합장과 어촌계장 등 팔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웃어촌지원센터는 경북 최대 어업 전진기지인 포항 구룡포에 자리 잡고 있으며 약 구천구백십칠 제곱미터의 부지에 지상 이 층 규모의 건물로 교육장, 요리, 가공 실습실, 귀어인과 어업인들을 위한 커뮤니티 공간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웃어촌지원센터에서는 귀어학교와 귀어귀촌지원센터를 함께 운영하며 귀어인과 귀어희망자를 위한 교육 및 지원, 청년어업인 및 해녀 육성, 어촌 육자산업화 창업교육, 수산업 경영인 자율관리어업 등 어업인단체 육성, 어촌에서 살아보기 귀어인 임시숙소 등을 지원합니다. 한편 어업기술원에서는 귀어학교, 청년창업교육, 수산업 경영인 및 어촌지도자 교육 등을 통해 매년 천이백여 명의 교육생을 배출하고 있으며 앞으로 이웃어촌지원센터에서 추진하던 기존 업무와 더불어 어업인들을 위한 다양한 교육과 지원 업무를 확대 추진합니다.
경북도는 이웃어촌지원센터의 본격 운영으로 귀어인과 어업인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교육을 제공해 안정적인 어촌 정착을 돕고 어촌의 미래를 이끌어갈 청년어업인과 경북 해녀 육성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또한 어촌 육자산업화 창업교육과 문화예술 교육을 통해 단순 고기를 잡는 마을에서 관광을 포함한 서비스업과 융합하여 새로운 가치와 일자리 창출로 이어져 활력 넘치는 어촌마을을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권기수 경북도 어업기술원장은 이웃어촌지원센터가 귀어인 및 청년 유입으로 어촌마을의 소멸위기 극복과 고령화 및 일자리 문제 해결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라며 앞으로 경북도에서는 활기차고 행복한 어촌마을을 만들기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요즘, 요즘 이렇게, 이렇게 V 하는 거 있는데, 이렇게, 네, 이렇게 V 어떠, 어떠신가요? 이렇게 V. 밑으로! 아, 네. 엠지 세대십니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웃 어촌지원센터 개소식을 모두 마치고요. 시설 투어. 네, 오늘 경상북도 어업기술원 이웃 어촌지원센터 개소식에 참석해주신 내빈분들께서는 앞쪽에 있는 테이프 커팅을 위해서 현관 앞으로 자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이웃 어촌지원센터 개소식을 모두 마치겠고요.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어, 시설 투어가 있습니다. 잠시 시설 투어가 있은 후에.
네, 경상북도는 청년들이 동해안에서 창업하고 그리고 어촌에 쉽게 정착할 수 있는 마린보이 프로젝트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촌지원센터에서는 청년들에게 경북 청년들이 어업 관련해서는 어, 어선을 임대해주고 그리고 베테랑 어부들과 일대일 매칭도 해주고 그리고 문화, 관광, 힐링 관련해서 창업에 대해서 지원하고 교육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곳에서는 청년들이 바닷가에서 창업할 수 있는 육 차 산업의 교육에 대해서 지원할 예정입니다. 경북에서는 지금 어, 농촌은 이천십오 년 대비 칠 퍼센트 인구가 감소했는데요. 어촌에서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찾아오는 기여하는 그런 기반을 많이 마련해서 청년들이 와서 어촌을 좀 활성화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많이 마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도시에 있는 우리 청년들이나 아니면 어, 우리가 한동해 지역에 있는 청년들이 이게 동해 바다에 큰 꿈을 꿀 수 있도록 다양한 생각을 이 바다에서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어, 창업이나 아니면 또 이 해양 소재를 활용한 뭐 디자인 굿즈 개발이라든지 또 옷에 뜨고 있는 에이치엠알이라는 어떤 그런 가공식품이나 이런 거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거점으로서 앞으로 우리 어촌 지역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어, 중심 거점 장소가 오늘 설립이 되는데 거기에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전번에 우리 경상북도에서 개발했던 어, 미역 맥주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전국의 생산량이 제일 많이 해녀가 생산하는 미, 어, 미역이라든지 아니면 여기에 우리 해녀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그런 토속 음식에 대한 그런 소재 이런 것들을 우리 청년들의 아이디어와 또 청년들의 어떤 감각으로 새로 개발해 가지고 판매도 하고 여기서 새롭게 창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개소를 하는 이웃, 이웃 어촌지원센터는 그 고기 잡는 기술뿐만 아니고 그 가공, 유통, 양식 전반에 대한 육 차 산업에 대한 수산에 대한 전반에 대한 교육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수산업 경영인, 해녀, 여성어업인 등 지원사업도 통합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